마이크를 조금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에 함께 계시면서 여러분을 훈련하시고 여러분을 만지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깨달아 알아가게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에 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보면 질문을 하시죠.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말씀을 계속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질문하기를 좋아하셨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질문하셨죠. 어쩌면 가장 유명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다른 사람들이 내게 대해서 말하는 것 말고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의 신앙 고백은 무엇이냐? 내가 듣고 싶다. 예수님 그러신 거죠. 그때 베드로가 유명한 고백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신앙 고백을 하자 예수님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이것을 내게 알게 하셨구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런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서 이 고백 후에 이 고백을 하는 사람들, 그 고백 후에 나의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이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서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어져 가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처음으로 예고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에 대한 예고를 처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제 나는 곧 고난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고 다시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처음 예고하신 겁니다. 여러분, 대개 어떤 것이든 처음이 더 의미가 있고 처음이 더 중요하죠. 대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처음으로 십자가에 대해서 예고하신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처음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메시아는, 진정한 왕은 이런 모습이야. 진정한 메시아, 진정한 왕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하신 겁니다. 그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시는 것이죠. 근데 베드로뿐 아니라 베드로를 포함한 다른 제자들은 그런 메시아의 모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들고 만류하면서 항변을 했죠.
항변했다고 하는 말, 이 말의 의미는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거부하는 것은 물론이고 거기다가 자신의 주장까지 덧붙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배척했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그런 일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제 생각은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니요. 이렇게 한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에게 무섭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아주 강하게 책망하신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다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굳이 세상 말로 쉽게 이해하게 말씀드리면 베드로는요, 신앙 고백을 하고 또 예수님 붙들고 항변하는 요 과정에서 소위 천당과 지옥을 오간 겁니다. 조금 전에는 예수님께 너야말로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바로 사탄아, 사탄이라는 말을 들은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고 고백하는 것이 기본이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어서는 안 되죠. 마땅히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십자가의 길을 걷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베드로의 수준이, 오늘 본문에 지금 베드로의 수준이 거기까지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지금 계속 만들어가고 계신 겁니다. 언제나 모든 일에 열정적이었던 우리가 말하는 수제자, 특별한 제자잖아요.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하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일, 그런 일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까지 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책망하셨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라 하는 건데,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요, 편안한 산책길 같은 것 아닙니다. 여러분, 산책 좋아하시죠? 근데 힘들면 산책은 안 나가도 됩니다. 힘들면 안 해도 되고 또 지치면 돌아와도 되고 이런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자기 부정과 자기 죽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힘든 길입니다. 힘들지만 최후의 승리를 얻는 길이죠. 그래서 제자는 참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면 눈앞에 보이는 순간의 승리를 쫓지 않고 종말의 심판의 때에 얻을 궁극적인 그 승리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의 목숨이 있죠. 이 자기 목숨에 대한 애착만을 가지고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지만 그렇게 하면 끝내는 결국에는 자기 목숨도 잃고 우린 죽죠. 그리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자기 목숨을 예수님을 위해 잃어버릴 각오를 하고 하나님의 일에, 주님의 일에 헌신하여 살면 그 사람은 종말의 때에, 심판의 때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 35절 말씀인데요. 우리 자막을 보면서 한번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나와 복음을 위하여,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그렇게 살면, 자기 목숨을 잃으면 그 사람은 구원을 얻으리라. 자기 목숨을 잃으라는 거죠. 세상의 가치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에 자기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살려주세요. 다 뭐 괜찮은데 살려만 주세요. 우리 이러죠. 사고 나도 살았으면 와, 다행이다. 그게 당연한 인간의 그런 생각이고 세상 가치관입니다. 자기 목숨을 위해서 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어쩜 우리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그 자기 목숨, 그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예수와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살라. 정말 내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복음, 너를 살린 복음을 위해서 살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관을 거부하고 예수와 복음을 최우선 가치에 두고 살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살았다 하는 것은 역사가 증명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 자연사 한 분이 사도 요한이죠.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거기서 주님이 주신 환상 가운데 또 성령의 감동 가운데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이 사도 요한을 제외하고 다른 모든 제자들은 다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내어놓으며 순교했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오늘 본문의 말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하신 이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가슴 속에, 마음속에 새겼을 것입니다. 마음속에 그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기꺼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복음이 예루살렘을 넘어 온 유대를 넘어서 사마리아를 또 넘고 땅끝까지 아시아와 유럽을 향해서 전파되어 가던 이 초대교회 당시에 그때의 성도들은 정말 많은 핍박과 환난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잡혀와서 배교할 거냐, 순교할 거냐, 이것을 선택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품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순간의 안위를 보장받는 배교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는 순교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자들 그리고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최후의 궁극적인 그 승리를 얻기 위해서 현재의 고난을 기꺼이 선택했습니다. 기꺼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온 천하를 얻으려는 삶을 거부하고 천하 얻는다고 해도 목숨 잃으면 무엇이냐 말씀하신 것처럼 천하를 얻고자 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그 가는 그 길을 거부하고 그 길을 안 가고 예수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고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음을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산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한 건 예수님 말씀하신 것과 동일한 내용의 말씀 아닙니까? 그리고 바울도 역시 생명을 내어놓으며 순교자의 삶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갔죠. 여러분, 고난이 있고 그 후에 영광이 있습니다. 십자가 후에 승리의 면류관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삶이고 십자가의 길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487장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487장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4절까지 있는데요. 4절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가는 길이 고난의 길, 가시밭길 같지만 영원한 승리가 보장된 길, 그 길을 주님을 바라보면서 신실하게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의 모든 믿는다는 분들이 다 그렇게 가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말씀드리는 힘든 길이기에 제자로 부름은 받았지만 정작 제자의 길을 걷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 길에 고난이 있고 고난이 싫고 그리고 또 고난의 유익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자의 길을 걷겠다고 결단했지만 현실에서 만나는 고난, 주변의 멸시, 신앙 때문에 당하는 외로움, 그리고 마음의 상처들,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믿음의 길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바울도 복음을 들고 아시아 지역을 전도하러 다닐 때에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자신이 전도했었던 루스드라, 또 이고니온, 또 안디옥 이런 곳을 가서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서 그들을 다시 믿음 안에 세우는 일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 보면 바울은 마음을 굳게 하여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야기하며 그들이 믿음 가운데 있도록 굳세게 붙들어 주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 메시지는요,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결국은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대한 경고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수난 예고입니다. 오늘 말씀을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와 연결해서 해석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옛자아, 우리의 자기 목숨을 잃어버린 곳, 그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옛자아가 죽은 곳이죠. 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곳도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서 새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에서 산 사람이죠. 십자가는 여러분, 저 오른편에 십자가가 있는데요. 여러분 보이시죠? 십자가는 우리의 목숨이 바뀐 곳입니다. 우리의 육적 목숨이 영원한 생명으로 바뀐 곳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 운동이 루터로 통해서 1517년 활발하게 시작이 됐죠. 본격적으로 그렇게 시작되고 2년이 지난 후에 1519년에 갈라디아서 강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즐거운 교환이 일어났다고 했습니다. 즐거운 교환, 거룩한 교환, 위대한 교환이 일어났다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대신 죽어주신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자신의 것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그분의 것, 본질상 그분의 것을 은혜로 우리 가운데 주신 것, 이것이 우리의 입장에서는 즐거운 교환이고 그리고 거룩한 교환이고 위대한 교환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이죠. 위대하고 거룩하고 즐거운 교환을 십자가에서 경험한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사람인데, 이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게 되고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 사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 33절에 보면 베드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라고 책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생각해 보십시오. 열정적인 베드로. 그리고 그 순간에 십자가의 수난 예고를 처음 듣고 베드로는 아마도 깜짝 놀라서 예수님을 걱정하면서 예수님 붙들고 예수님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걱정하고 생각한 사람이 베드로였던 겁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하나님의 일을 한 것 아닐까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다라고 했죠. 베드로가 생각했어야 할 하나님의 일은 무엇일까요? 베드로가 생각했어야 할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구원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했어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것을 듣기는 했지만 듣는 것으로 끝났고 자기 마음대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우리들의 신앙생활, 우리를 이제 들여다보면, 생각해보면 우리도 베드로처럼 책망받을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일처럼 보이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일처럼 보이는 일들을 하는데 사실은 사람의 일을 하는 그런 봉사, 그런 섬김도 많이 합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섬긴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복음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과 관계없이 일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경우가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는 또 종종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자기를 위해서 살죠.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기를 소망하는데 이런 경우, 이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면서도 우리 이 은혜 예배 때 우리 함께 찬양하잖아요. 찬양할 때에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냥 찬양할 수 있습니다. 교사로 봉사하면서 이 목양의 귀한 일들을 하고 아이들을 만나면서도 하나님의 역사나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내 생각, 자기 생각을 아이들에게 가르치기도 쉽고요. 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이들을 대하기보다 내 마음으로 아이들을 대하기도 쉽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예수님께로부터 책망을 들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조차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목숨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자기 유익과 평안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자기 중심적 신앙생활이죠. 자기 중심 신앙생활을 하면 lordship이 무너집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질서가 다 깨지는 거죠. 내 삶의 주인이 주님이 아니라 나요. 내 생각, 그래서 내 경험, 내 지혜, 내 계획이 앞서게 되죠. 그래서 주님의 생각, 주님의 지혜, 주님의 계획은 뒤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쩌면 열심히 일은 하고 봉사할 수 있습니다. 또 목사도 열심히 목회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헌신이, 주님께 대한 헌신이 무엇인지, 그 열매는 어떤 것인지 알 수는 없게 되죠. 우리는 이런 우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십자가의 길과 선택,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에, 어떤 중요한 그 순간에 그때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중요할 때, 그때 결단 잘하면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는 거다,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들의 삶 전체가, 우리의 삶 모두가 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과 여러분들과 지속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이것을 정말 아멘으로 받아들인다고 하면 우리 삶에는 늘 긴장이 생깁니다. 종말론적인 긴장이라고 하는데, 최후의 그 순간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 되고, 그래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자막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너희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항상 복종하여, 어디에 복종합니까? 복음에 복종하고 예수님께 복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이 말씀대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지속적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고, 그 마음으로 자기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던진 것처럼 말씀을 읽으며 내게 질문을 주님이 하시는구나 받아들이면서, 지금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가? 십자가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가? 예수님을 잘 따라가고 있는가? 지금 여기 이곳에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내가 내 육신의 이 목숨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게 자꾸 생각하게 되는데 정말 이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 이 본질적인 것을 자꾸 질문하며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거룩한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깨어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늘 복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깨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